네, 스바냐 말씀입니다. 스바냐도 굉장히 짧은 장으로 되어 있습니다. 일 장부터 시작해서 이 장, 삼 장까지 되어 있는 아주 짧은 장인데, 이 스바냐도 요시야 왕 통치 시대 때 역시 하나님의 말씀을 선지자로서 선포했던 그런 이 선지자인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요시야 왕 이후로부터 굉장히 단편적인 면에서 선지자들이 굉장히 이스라엘과 남유다에 대한 그 멸망과 그들의 죄악성을 계속해서 선포하고, 또 이스라엘 백성들을 괴롭히는 이웃나라에 대해서도 많이 선포했던 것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볼 수가 있는 겁니다. 그래서 스바냐도 역시 마찬가지로 이런 그 요시야 왕 통치 기간 동안에 사실은 예레미야와 같이 같이 하나님 말씀을 하나님 나라 도래한다는 걸 선포했던 그런 선지자 중에 한 사람입니다. 여러분, 이 스바냐는 아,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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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, 그 스바냐 선지자 남유다에 대한 선포를 할 때 그 남유다에 대한 죄악성을 드러내고 너희는 결국 심판받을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그런 메시지를 던지죠. 그래서 유다와 그 다음에 열왕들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이 스바냐에 짤막짤막하게 아주 강렬하게 나와 있습니다. 결국 하나님의 백성도 죄 때문에 심판을 받고, 또 하나님의 백성들을 괴롭히던 이웃 나라의 백성들도 열국도 열왕도 심판을 받는다는 이런 의미로 어, 이 선포했던 선지자가 이 스바냐 선지자의 그런 모습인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하박국도 또 같이 그 당시 말씀을 들고 선포했던 그런 선지자였으니까 아마 이 하박국, 나훔, 예레미야, 그 다음에 이 스바냐 이런 선지자들은 같은 기간 동안에 그러나 포커스는 조금씩 다른 그런 의미를 두고 하나님 말씀을 선포했던 사실입니다. 그래서 이 스바냐는 열국의 심판과 그들의 죄악성, 그 다음에 유다도 결국은 하나님의 심판을 받는다는, 그러면서도 맨 마지막에는 이제 다시 그들을 축복하겠다는 예언으로 맞춰지는 그런 말씀입니다. 그러니까 결국 죄는 하나님 앞에 의인이든 아니면은 의인이 아니든 결국 죄는 죄를 지은 대가가 하나님께서 물으신다는 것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. 여러분, 말씀을 읽으시면서 아, 가든 나도 하나님의 택한 부름, 부름받은 하나님의 자녀인데 과연 내 죄 때문에 내가 받아야 할 축복을 잃어버리고 있지는 않는가 한번 바라보면서 말씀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